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파주시 문산읍 문산리에 위치한 최고의 상권과 개발 잠재력을 자랑하는 상가 건물입니다. 이 매물은 파주 문산리 42번지 인접에 위치한 세 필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대지 면적은 123평, 건물 면적은 79.4평으로 지상 2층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. 현재 건폐율은 32%로 나머지 대지는 신축 개발이 가능한 매물입니다. 상업지역 내에서도 뛰어난 입지에 위치해 있어 프랜차이즈 호프집 등으로 운영 중이며 상권이 아주 좋아 이 매출도 우수한 편입니다. 현재 임대 조건은 보증금 4천만 원에 월세 400만 원으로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받고 있습니다. 현재 임대료로 대출 이자를 충당하고 계시지만 이 부동산은 토지 가치 상승과 더불어 건물 활용도 높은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잠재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분께 이번 물물 교환은 절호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. 교환을 통해 투자 성과를 누려보세요. 특히 이 매물은 미래 개발 잠재력이 높은 것이 특징입니다. 건폐율이 32%로 여유가 있어 나머지 대지의 신축 건물을 추가로 건축할 수 있습니다. 프랜차이즈 매장, 카페, 전문병원 등 다양한 업종 유치가 가능하며 수익성을 더욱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 현재 입점 중인 프랜차이즈 호프집은 이 매출이 뛰어난 업장으로 이미 상권 검증이 끝난 상태입니다. 유동인구가 많은 위치에 자리 잡고 있어 더 많은 고객을 유치할 가능성도 큽니다. 이번 매물의 매매가는 21억 원이며 융자는 11억 원입니다. 이 상가 건물은 임대 수익뿐만 아니라 신축, 개발과 상권 확장을 통해 장기적인 자산 가치를 극대화할 수 있는 투자 가치가 높은 기회입니다. 문산역 일대는 현재 재개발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으며 2025년까지 약 3천여 가구의 아파트가 들어설 예정입니다. 이 지역은 총 3개의 재개발 구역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그중 한 곳은 이미 일반 분양을 완료하였고 나머지 두 곳은 관리처분 계획인가 단계를 밟고 있습니다. 특히 문산 15구역은 2022년 10월 14일 관리처분 계획 인가를 받아 현재 거주민 이주와 기존 건축물 철거 등 본격적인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. 이 구역은 지하 3층에서 지상 29층 규모의 5개 동으로 구성되며 총 668세대가 들어설 예정입니다. 이러한 재개발로 인해 문산역 주변 지역의 주거 환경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기대되며 교통 인프라 확충과 함께 지역 가치 상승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됩니다. 이 매물에 대한 자세한 문의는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